아니, 나 할 때 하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 할 때 하지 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어? 나 할 때 하지 마. 나 혼자 할 거야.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와, 아니 가슴 왜 이렇게 커요, 가슴? 우와, 어깨. 간단하게 운동을 좀 배워볼까 합니다. 보통 팔 운동 어떻게 해요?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팔 운동.
예, 2두 3두 같이 해요.
슈퍼세트로 2두 3두 같이 슈퍼세트로.
예.
팔 운동은 그럼 왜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거예요?
다른 운동 할 때 팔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 우리 몸에 트레이닝 필요해요. 그 체스트하고 등하고 2두 3두 쓰고 있어요. 그래서 예, 3분할이라서
한 번만 팔 운동 집중적으로. 3분할, 아, 친근하다. 3분할이어서 가슴 할 때는 3두가 되고 등 할 때는 2두가 되니까.
그 예, 등 할 때 예,
자, 그러면 한번 팔 운동은 그럼 어떻게 해요, 보통? 케이블로? one arm으로?
예, one arm로.
이걸로 하세요, 이걸로?
예,
와, 와, 이두가. 아니, 왜, 1년 10개월 맞아? 나 뭐 했지? 몇 개씩 하세요, 보통?
그 웜업 할 때 그 20.
20개. UDT 스타일. <laughs> 덱스 스타일. 아니, 몸 진짜 좋아. 어깨에도 이두가 있다고요? 아니, 어깨가 진짜 커. 지기가 경력치고 사이즈 작은 거라고요? <laughs> 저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와. <laughs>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자, 뒤돌아서 할게요. 아. 편집, 요거 좀 편집 부탁드릴게요. 좀 없어 보여갖고.
이거 하고 4세트?
4세트 하고 나서 넘어와요?
예.
아, 이걸 먼저 하고 끝내고 이거?
예.
이거 할 때 약간 본인만의 뭔가 팁이 있어요? 아, 네, 안 할게.
저 생각해. 등 운동하고 이두 그 squeeze 많이 필요했어.
네.
너무 무거우면 squeeze 못해요. 그래서 많이 20, 예.
무겁지 않게 스퀴즈를 많이 하라.
squeeze 많이 필요했어요.
와, 근데 이거
그리고 발목 여기 이렇게 하면 더 squeeze 하세요.
팔목을 약간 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갈 수 있다.
예. 그리고 curl 할 때도
아, 컬 할 때도 약간 팔목을 삼두는 팁이 있어요?
예, 똑같아요. 그 많이 무거운 웨이트 필요 없어요.
아, 무거운 거보다는 좀 자극 위주로 좀 끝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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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까지 squeeze.
아, 어차피 중량은 어떻게 가슴하고 등 할 때 많이 쓰니까.
예. 그리고 뭐지?
<laughs> 한국말 어려워. 아, 영어로 하셔도 돼, 영어로.
Heavy weight 필요 없어. 그리고 그 superset 그 무거운 웨이트 하면 여기 부족해. 그래서 그냥 예, squeeze high reps.
Superset로 하니까 무거운 무게 하는 것보다는 좀 자극 위주로. 영어 잘하죠. High reps <laughs> 영어 잘하죠.
자, 그러면 삼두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예.
여기서 또 squeeze 많이 한다는 느낌으로.
예, 그 끝까지.
끝까지.
예. 그때 squeeze 해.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렇게.
Pull, squeeze. 예.
아. 내려서 squeeze.
Squeeze.
이걸 몇 개씩 해요?
10, 10개, 15개.
10개. 10개에서 15개.
예.
무게 계속 올려가면서.
예. 난 spider curl 알아요?
에? 그게 뭐예요?
Spider curl. 이렇게 1, 2, 합 하고 7개 그리고 half 하고
하프. 그거 몇 개? 7개?
7개 7, 7 7.
7, 7? Full로 7?
예.
이걸로?
예.
이거 무거운 건데? Spider curl?
Spider curl.
Spider coil?
Spider curl. Curl.
Coil? 아, spider curl?
예.
아.
나이지리아에서 우리 영어, Britain English 수용해요. 미국 영어 아니에요.
아, 미국 영어가 아니고 영국.
그래서 발음 달라요.
아, curl이 아니고.
<laughs> 예.
아, 그래서 curl이 아니고 약간 뭐라고요?
예. Curl.
Curl.
예.
아, 약간 다른 그 미국 영국 발음.
예. 영국, 예, 영국.
아, 그럼 이거 spider curl 한번 spider curl 한번 보여주세요.
Spider curl.
이게 돼요?
<laughs> 예. One.
하나, 둘, 와, 일곱 하고 바로 그래서 둘, 셋, 여섯 하고 하나, 와, 일곱. 가벼워요?
괜찮아요.
와, 형이 보여줄게. 형 그래도 10년 운동했거든? 다섯, 하하, 이, 여섯, 올려, 올려, 둘, 셋, 아, 나 할 때 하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나 할 때 하지 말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어? 나 할 때 하지 마. 나 혼자 할 거야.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laughs>
이거 좋은데요?
네.
와, 이제 pumping이.
그거 한 세트예요. 그래서 그거 5세트?
5세트? 팔 터지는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번이라서 빡세게.
아, 일주일에 한 번 하면서 빡세게. 이건 누구한테 배웠어요?
필 히트. 미스터 올림피아 필 히트. 예.
아, 둘, 둘, 셋. 보조, 보조! 셋.
그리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렇게.
그래서 그 자세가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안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거 cheating.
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laughs>
이거 팁이 뭐 있어? 팁?
예. 그 가끔씩은 저도 이거 실수해요. 그 자세가 이거 할 때 엉덩이 조금 이렇게.
아, 엉덩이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팔만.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하면 등이 많이 먹어요.
등, 예. 그래서 이렇게 하고 형 해봐요.
아, 이렇게 하고. 그러네. 등이 자극이 안 가네.
예, 이것도 할 때 풀업 이렇게 하면 예, 괜찮아요.
풀업. 이렇게 overgrip을 하면 이두,
근데 이두 등 하고 있어요.
아, 이두랑 등 같이 먹으니까.
예, 근데 등 운동할 때 이렇게 하고 등,
아, thumbless로 약간 잡고.
와,
가동 범위 풀로.
예,
그러니까 지금 overgrip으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두에 좀 자극이 많이 가기 때문에 좀 이두를 이걸 thumbless로 잡고 좀 이쪽에 좀 더 집중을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몇 개씩 하세요 보통?
그 웜업 할 때 그 20,
20개. 아, 무거운 거보다는 좀 자극 위주로 좀 끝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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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목을 약간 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갈 수 있다.
예, 1.
하나, 둘,
이거 치팅.
이렇게 해서 끝까지 이렇게.
<laughs> 9, 예, 10, 10개, 15개.
아, 이렇게. 아, 엉덩이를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하고. 와.